이것은 Unreal Engine 5입니다. 삼성이 CPU를 100개, 엑시노스를 100개를 만들어야 하는 이유는 지금 CPU가 6개가 있어도 compiling shaders를 compiling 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요. 이것까지 한 5시간 정도 걸립니다. 5시간. CPU, 그러니까 이게 게임 지금 Unreal Engine 5가 전 세계에서 지금 다 유행하고 너도 나도 이걸 다 쓰고 있습니다. 근데 게임 작업 속도가 이렇게 느리면 굉장히 짜증납습니다. 물론 게임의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조금 작은, 아주 작은 게임 같은 경우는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open world 조금 map 사이즈가 조금 있는 사이즈는 하루 종일 걸려요. 5시간 동안 이지랄을 해야 돼요. 그래서 CPU가 빠른 것을 지금 굉장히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엑시노스는 이제 여러분이 알기로는 엑시노스는 윈도우가 안 되잖아. 그 리눅스 쓰면 돼요. 리눅스. Unreal Engine은 리눅스를 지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 없어요. 리눅스로 쓰면 됩니다. 그래서 삼성이 그 엑시노스 100개 CPU를 만들면 진짜 대박입니다. 너도 나도 그 CPU를 사가지고 게임을 만들, 지금 게임 개발자들이 엄청 많아요. 전 세계에. 예, 제발 만들어 주시세요.